전 세계 1, 2위 회사가 전기차 회사가 비야디랑 테슬라인데요. 비야디가 버스 시장을 굉장히 장악을 하고 있어요. 근데 한 번 충전하지 얼마를 가냐? 300 내지 350km 갑니다. 예. 그런데 우리 이 버스는요, 한 번 충전해가지고 최소 500km 이상을 가요. 많게는 뭐 1000km도 갈 수가 있죠. 근데 1차적으로는 500km를 가는 컨셉으로 잡았어요. 이게 중국 허난성 정부에서 교통부에서 이걸 빨리 출시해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걸 심야 공장에서 빨리 갖고 왔고 1차적으로 100대 이상 생산이 됩니다. 그중에 이제 한두 대 정도가 이제 뭐 우리 제주도나 뭐 서울에 깔리게끔 하려고 정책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얼마 전에 그 현대에서도 전기버스를 내놓겠다고 공식 발표를 했어요. 내년 1월 달에 출시를 하기로 했는데 한 번 충전해가지고 250 내지 290km 가는 자동차를 만들겠다고 했는데요. 우리는 벌써 최소 500km 이상, 1000km 이상 가는 자동차를 만들었고요. 이 차는 한 번만 충전하게 되면은 계속 갈 수 있는 시스템까지 다 만들어놨습니다. 그 기존의 발표에 대해서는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버스가 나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전국적으로, 전 세계적으로. 전 세계 가장 기술력이 앞서 있는 비야디 테슬라보다 훨씬 기술력이 뛰어난 이 버스가 드디어 대량 생산체로 들어갑니다. 이런 역사적인 현상에 오늘 여러분들 주주님께 오셔가지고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는 상황 같습니다.